일찍 나왔어요?
저희 일곱 시 이십 분까지 와가지고.
음. 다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신문 열 개 보고 ytn, 연합뉴스 티비 보고 인터넷 검색해보고 바빠요, 이렇게.
실장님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
주스 한잔 먹었지 뭐.
그걸로 괜찮으세요?
그걸로 하지. 헤이.
아, 너 다 진지하게 하셔가지고.
<laughs> 내 사촌 동생 박지훈, 박지훈 변호사, 뉴스킹.
예, 예. 예. 지원. <laughs> 정치킹. 도이치모터스 얘기 좀 많이.
아니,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 판결이 어떻게 나올 것 같아?
유죄가 나을 것 같긴 한데 그 유죄가 안 나면 말이 안 되거든요. 만약에 무죄가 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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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난리 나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곽상도 거랑 합쳐가지고 법조계는 아예 안 믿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유죄가 안 날 수가, 제가 봤을 때 뭐 안 날 수가 없어요. 징역 오 년 예상합니다.
그전에는, <clears throat> 그전에는 검찰이 문제였는데 지금은 검판이.
법, 법, 법원 가치도 저걸 저렇게 판단하면 뭐.
음.
저 변호사입니다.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김건희가
미안해, 미안. 범죄 앞에 이백칠십삼 번 나옵니다. 뭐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으니까 <laughs> 뭐 예상을 못 하겠습니다.
어.
하도 법원에서 뭐 엉뚱하게 판결해 주니까. 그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매일 아침 방송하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힘도 들죠. 그렇지만은 사명의식을 가지고 하는 거지.
어, 어떤 사명의식이요?
한 사람의 정치인으로 제 경험과 경륜을 가지고 현 시국을 바라볼 때 어려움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조언도 하고 평가도 하고 비판도 하고 비난도 하고 재밌게 해야지 뭐. <laughs> 오늘 매주 금요일 아침 여덟 시는 ytn 라디오를 하고, 이제 과거에는 월요일은 케이비에스 라디오 최강시사, 화요일 날은 김어준 뉴스공장, 수요일 날은 엠비씨 시선집중, 목요일 날은 씨비에스 김현종쇼, 금요일은 ytn 라디오, 이렇게 되게 고정 출연을 했는데 요즘 좀 방송이 줄었어요. 왜 줄었냐? 내가 줄인 것도 있지만은 안 해주대요. <laughs> 하나 뻗나? <laughs>
눌러줘요. 이오팔팔 이오팔.
뭐 이건 돈, 돈은 그죠?
글쎄, 그건 모르죠. 그 판결문에 김건희 여사의 범죄 혐의가 어떻게 사법부에서 보고 있느냐 하는 게 나올 거 아니에요.
네. 뭐 범죄 일람표에 다 있으니까요.
나와 있죠.
예.
그냥 좀 다 재단해 버리니까 우리 힘든
아유,
아침 일찍부터 그냥 뭐
즉시 명품 가전
정리 다 해주시네.
동접도 들어왔어요?
첫 번째 오픈 예정.
얼마나 들어왔어요? 천 명?
상업시설 동시분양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laughs> 천 명. 여기도 빨리 분발해야 돼. 선전을 많이 해야 돼. 자, 수고했어.